먹었는지 봐봐. 가재 밥 먹었는지 살짝 뒤집. 가재야 해봐. 우와. 밥은 먹었어? 밥 먹었는지 봐봐. 멸치.
멸치는 안 먹어.
멸치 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어제 열 개 넣어줬거든.
야, 그렇게 안.
멸, 가재.
엄마 또 가?
아니야, 그것도 그거 가재 먹으라고 넣어준 건데 나중에 먹었는지 살려봐야 되겠다.
이거? 응.
많이 없는 거 보니까 먹었네. 어제 엄마 동그란 거 저것도 가재 밥 열 개 넣어줬거든. 근데 동그란 거 지금 많이 없지?
뭐? 어떤 그런 거?
이, 이거 동그란 거. 이거 동그란 거. 보이지? 세 개, 세 개, 네 개. 열 개 넣어줬는데 네 개 있는 거 보니까는 한, 한 개씩 먹었나 보네.
응, 나비에도 가고 싶어.
어, 나비, 어, 나비 만지지 마. 지금 만지지 마. 스트레스 받아. 나중에 날개 말리면 놀러 날아갈 거야.
엄마 지금 사막에.